예, 오늘은 그 군사 훈련 그 방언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방언을 갖다가 다른 말로 그 하늘의 언어라 그래요. 하늘의 언어. 한번 따라 해보십시다. 하늘의 언어. 이 하늘의 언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하늘의 언어를 이제 다른 말로 성경에서는 방언이라 그러죠. 영어 성경에서는 이제 뭐 tongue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값없이 공짜로 이렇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우리 선물이 많은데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는 선물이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 육적인 필요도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공급하시지만 우리가 여러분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선물을 많이 받으셔야 돼요. 아멘. 그 중에 특별한 그 가장 기본적인 되는 영적인 선물의 첫 번째가 방언이에요. 방언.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방언을 받으셔야 돼요. 지난주에 우리가 방언의 그 능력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드렸죠. 네 가지. 왜 방언이 이렇게 중요하고 우리가 방언을 받아야 되냐면 방언에는 특별한 그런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하세요? 네 가지 능력이 있다 했잖아요. 그죠? 방언은 성령의 9가지 은사가 있는데 고린도전서 12장 8절로 10절에 보면 성령의 9가지 나타나는 은사가 있는데 모든 은사가 열리는 첫 번째 통로, 관문이 방언이란 말이에요. 물론 어떤 분들은 방언 안 받은 다른 은사가 먼저 열린 분들이 예외적으로 있는데 일반적으로 방언을 먼저 받은 다음에 그 나머지 은사들이 하나씩 하나씩 열리게 되는 거죠. 대체적으로 그래요. 다 경험자들 들어보면. 그래서 모든 은사를 여는 통로가 되는 것이 방언이다. 그 다음에 방언을 하게 되면 그 성도들을 이렇게 보호하신다 그랬죠. 그렇죠. 어떤 여집사님이 막 늘 방언을 중얼중얼 하면서 이렇게 다녔는데 어떻게 버스를 탔는데 그렇죠. 갑자기 성령께서 방언을 하다 보니까 얼른 내리라고, 그죠? 정거장도 안 돼 내리라 그랬죠. 그래가지고 이상하다, 여기 내릴 정거장이 아닌데 <laughs> 그래 내렸어. 그랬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자기가 투덜투덜 하면서 언덕길을 넘어갔더니 자기가 탔던 그 버스가 몇십 미터 아래로 낭떠러지로 <laughs> 추락했죠. 그래서 다 죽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방언했던 여집사님만 살아남은 거예요. 성령께서 미리 아신다니까. 어떨 때는 여러분들이 미리 구하지 못할 것도 성령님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방언 기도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영으로 하는 기도라 그래요, 방언을. 그래서 영으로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다 통역이 안 되고 해석이 안 돼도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또 어떨 때는 막 해석이 돼. 뭐 내가 지금 무슨 기도를 하는지 어떨 때 성령께서 알려주실 때도 있고 또 알려주지 않을 때도 있고 그냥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무조건 하는 거예요. 아멘. 성경에서 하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 나는 누구보다도 방언을 많이 했다. 너희들도 방언을 많이 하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이유를 묻으면 안 돼. 이유를 자꾸 따지면 안 돼. 그래서 그런 성도들 보호하는 능력이 방언기도에 있다 그랬죠. 세 번째 뭐 어떤 또 능력이 있다 그랬어요? 어?
방언을 많이 하면 여러분의 뭐가 강화된다? 영이. 우리 몸은, 우리 인간은 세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영혼, 육. 이분법을 하면 영혼과 육체인데 그게 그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목사님은 틀렸어. 영혼과 육체인데 영혼, 저는 또 영혼, 육 이렇게 하는데 그게 그거예요. 자꾸 말장난하면 안 돼요. 우리 성도들은 자꾸 이렇게 어떤 구절을 가지고 막 이렇게 토를 가지고 막 이렇게 따지면 그거는 그 사탄이 하는 거예요. 사탄은. 여러분, 우리 언약함께는 그런 성도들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영혼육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되는 길은 육체가 먼저가 아니에요. 먼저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의 뭐가 잘 돼야 된다? 영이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혼이고 육이고. 그러니까 영혼육의 제일 대빵이 누구예요? 대장. 대장이 영이라니까. 이거 믿으시죠? 알죠? 깨달았죠? 그러니까 영이 잘 돼야만 여러분들이 육이 잘 되고 건강도 되고 알타고 병도 앓다가 낫는다니까요. 암병도 앓다가 예배 잘 되니까 1년만 되니까 낫더라고. 췌장암 걸렸던 그런 그 어떤 여집사님이 수년 한 5년 전에 왔었는데요. 1년 동안 예배 드렸다니까. 계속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심방했더니 나았어. 나와가지고 중국교회를 갔어요. 이제 그 손주가 중국 아이예요. 그 사위가 이제 중국 우리 형제인데, 그러니까 이제 거기 중국말이 편하니까 어쨌거나 나와서 갔으니까, 아니 췌장암 상기만 위험하잖아요. 그렇죠? 잘못하면 죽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잘못하면 죽는다니까. 바로 사기로 넘어가면. 그래가지고 그 여집사님이 맨날 울었어. 왜냐 남편은 저 중국에 있거든. 우리 동포 동족인데 그 남편하고 헤어진 지가 10년이 된 거야. 근데 갈 수가 없네. 오지도 못하고 그렇잖아요. 여기 이민자 삶이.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자기가 췌장암이 걸렸으니까 얼마나 아이고 이제 자기 남편 이제 한 얼굴 못 보고 내가 죽는 거라. 그러니까 얼마나 서러워. 둘이 사이는 좋았던 것 같아요. 또. <laughs> 그래서 눈물 흘리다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고쳐주신다고 그렇게 막 열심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우리 심방했더니 1년 만에 나았다니까. 그래가지고 할렐루야 땅교회 보내드렸어요. 잘된 경우죠. 그렇죠. 여기 교회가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무슨 얘기냐면 방언을 많이 하다 보면 막 그런 이 영이 강화되기 때문에 이게 발음이 잘 안 나오네. 하여튼 <laughs> 그래가지고 혼을 지배하고 육을 지배하기 때문에 병도 낫는다니까. 혼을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들은 그런 귀신도 방언 기도를 하면 귀신이 견디지 못하고 떠나간다니까요. 그래서 방언을 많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영분별이 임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 반복하는 복습이에요. 여러분들 하도 잘 까먹는 은사가 있어가지고 제가 자꾸 얘기해야 돼. 히브리어도 하루 이틀 갖고 안 된다니까. 1년, 2년 주구장창 해야 돼. 그러다 보니까 깨달아지죠. 기억이 나죠. 할렐루야. 그래서 역사는 반복되는 것처럼 말씀도 자꾸 반복해서 들어야 돼. 그래야 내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시간 너무 많이 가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방언을 무조건 받아야 된다. 어? 방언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 방언 받고 싶어요? 안 받고 싶어요? 안 물어보고 싶은. 이미 받으신 분들도 있고 아직 한 절반 정도는 못 받으셨어요. 제가 딱 보니까. 왜냐하면 기도하는 거 들어보면 다 알거든. 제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나 이게 엿듣는 은사가 있어. 할렐루야. <laughs> 목사는 눈치가 빨라야 돼. 여기 앉아서 천리를 봐야 된다니까. 진짜래요. 이게 영계 비밀이라니까. 옛날에 수도 많이 한 그런 정말 믿음의 대선배들은요, 앉아서 천리 밖을 다 봤다니까. 자기가 본 게 아니고 주님이 보여주세요. 때론 말씀해 주세요. 우리 마지막 때 우리 성도들은 그런 단계까지 올라가야 돼요. 영적으로 최고의 무술에도 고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영적인 고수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온양교회 성도들은 전부 영적인 고수를 만들고 싶어. 근데 고수를 만들려면 저부터 고수가 돼야 돼. 근데 아직은 고수가 덜 됐어. 근데 엄청 노력하고 있어요. 권사님 아시죠? 전도사님 아시죠? 제가 영적인 고수가 되려고 얼마나 발버둥 치는지. 올여름 내내 그 좋아하는 잔스 비치 해 바닷가도 못 갔다니까. 왜 못 갔을까? 맨날 요 교회 와야 되거든. 12시 정오기도 있거든. 목사가 빠질 수 있나요? 특별한 어디 뭐 우리 총회 모임 외에는 못 가잖아요. 목사는 자꾸 돌아다니면 안 돼. 여러분도 마찬가지요. 세 군데 어디? 가정, 직장 있는 직장, 교회. 그거 밖에 벗어나면 누가 달겨들어? 요놈의 귀신들이, 나쁜 인간들이. 이거 진짜라니까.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방언 얘기하다 별거 다 하네. 근데 제가 이러다 부흥사 되겠어 앞으로. 할렐루야. 끼가 좀 있다니까. 그래 안 그래요? 별로 인정 안 하시네. 그러기나마 저는 안 쓰기 때문에 제가 갈 길을 갑니다. 그랬잖아요. 개는 짖어도 뭐는 간다? 기차는 달린다. 영적인 기차는 달린다. 할렐루야. 방언을 받아야 되지. 안 받으신 분들 받으셔야 돼. 그렇게 좋은 방언을 왜 안 받아? 바로 새끼 밥만 먹고 살 거요. 신령한 것도 좀 받아야 되지. 그렇죠? 신령한 은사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 방언부터 받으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부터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구장창 구하면 주신다니까. 어떻게 받을 수 있나? 첫 번째, 여러분들이 방언을, 아버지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권사님들 보니까 또 옆에 집사님 보니까 방언을 잘하네. 잘하시네. 아, 나도 좀 방언을 받고 싶어. 좀 주세요. 밥만 주지 말고 옷만 주시지 말고 <laughs> 어? 방언도 좀 주세요. 아멘. 에? 아멘. 그렇게 구하셔야 된다니까. 무슨 얘기냐면 사모하는 심령에게 우리 하나님 만족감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구하셔야 돼. 지난주에 제가 방언의 능력에 대해서 유튜브로 올렸잖아요. 어떤 한국에 있는 못된 여자가 거기 딱 치고 들어가지고 어떻게 그걸 들어봤는지 댓글을 달았어. 그 자기가 찍은 뭐 유튜브 영상을 찍어가지고 뭐라고 써놨는지 아세요? 기가 막혀가지고 이 세상을 이 나쁜 이 XX가 응? 욕하면 안 되잖아 목사님이. 그렇죠? <laughs> 이 사람 이 여자가 왜 방언을 하냐 이거예요.
마귀 사탄, 사탄.
방언은 개굴개굴 개구리들이 뭐라 해야지? 개굴개굴 하는 소리를 왜 하냐 이거예요. 이야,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떤 여자인데, 그러니까 내가 하루 동안 놔뒀어. 그 다음날 지워버렸는데 삭제할 수 있거든요. 근데 무슨 얘기냐면 그 짓 하면은 그렇게 얘기하면 그 성령 해방죄입니다. 성령 해방죄는 구원 못 받습니다. 용서받지 못해. 여러분들이 모르고 그럴 수 있는데 빨리 회개하셔야 돼요. 어디 감히 성경에 있는 성령 은사를 부인해. 어떻게 방언을 부인하냐고요. 어떻게 방언이 개굴개굴 개구리 소리예요. 하나님이 오는데, 하늘이 오는데 감히 누가 방언을 갖다 개구리 소리라고 그래요. 저주받을 짓이고. 내가 그걸 지워버렸어. 그 여자. 근데 지우면서 아이고 이 불쌍한 여인아 회개하고 돌아올지어다. 회개할지 않을지 회개하기 어려워요. 그 정도 나갔으면 이미 완전히 사탄에게 잡힌 거죠. 불쌍한 영혼인 거죠. 여러분들 절대로 자기가 모르면 입 꾹 다물고 있어야 됩니다. 모르는데 떠벌린 것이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성령 해방죄 짓는 거예요. 모르면 입 꾹 다물고 그게 뭐예요? 히브리어로 알람. 알람. 그렇죠? 알람이 히브리어로 이 혀를 갖다 천장에 딱 달라붙여가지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침묵하라는 거예요. 그 알람이 아무 때나 울리면 안 되죠. 그 시계 버려야 되죠. 응? 내가 새벽 4시에 5시 맞췄으면 곧 4시나 5시 정확 울리는 것이 이게 정확한 시계 아닙니까? 그죠? 자, 우리가 똑같아요. 시계만 그런 게 아니고, 좋아, 여러분이 알람할 때 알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뭐 하다 그랬어? 아, 사모해야 된다. 그 사모한 심령을 만족해 주신다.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그랬다니까. 그렇죠? 아, 이거 반말하면 안 돼요. 실수 용서하세요. 여러분한테 반말하는 게 아니고 내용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4장 1절 5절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 사도 바울이 직접 그랬다니까 너희들은 무엇을 삼아야 되냐면 신령한 것을 삼아라 그랬어요. 신령한 거 한번 보십시다. 누가 한번 빨리 찾아봐요. 먼저 찾으신 분 한번 읽어보세요.
사랑을 따라 구하라. 신령한 것을 사모하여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네, 그 다음에 5절 또 예언도 하고 또 방언도 보라 했어. 또 5절.
나는 너희가 다 방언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그 뭐 예언을 강조했는데 어쨌거나 거기서 얘기하는 얘기는 뭐냐면 고린도전서 14장 1절 5절 전부 고린도전서 14장이 방언, 예언, 뭐 통역 이런 그런 얘기, 이거 내용들인데 주로 방언을 말씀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이 신령한 것을 구하랬잖아요. 근데 신령한 것 중에 첫 번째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것이 방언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무슨 얘기죠? 사도 바울도 신령한 것을 사마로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해야 돼, 안 돼요? 구해야 되는 거죠. 구할 때, 여러분들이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방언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근데 여러분이 마음으로는 원하는데, 마음은 원해. 내가 보니까 뭐 싫어하는 사람은 다 받고 싶어 하는데, 할렐루야, 받고 싶어 하는데 왜 문제는 못 받느냐?
이 간절함이 약해. 끈기가 약해. 끈기가 부족해. 우리 집사님 어서 오세요. 끈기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돼요.
아멘.
저는 언제 방언을 받았냐면 신학교 때 받아. 신학교 때. 아니 다른 신학생들, 다른 막 교회 집사님들, 아니 용사부터 막 집사님, 권사님들도 막 방언하는데 이 주제가 신학생이 돼가지고 방언을 못하네. 얼마나 창피스러운지. 그래가지고 속으로 아이고, 우리 하나님, 저는 그래도 신학생인데 <laughs> 앞으로 목회를 목사가 될 사람이 어떻게 방언을 안 주시나이까. 그래가지고 막 하나님께 막 따졌다니까. 때로는 따져도 돼. 좋은 거 달라고. 그 하나님 안 뭐라 하세요? <laughs> 그래서 막 그랬더니 어느 날 신학교에 어떤 목사님, 신령한 목사님 오셔가지고 이제 그 일주일에 한번 채플 드리잖아요. 예배 드리는데, 이 신학생들 중에 방언 못하는 학생들 손 들어요. 근데 부끄럽지만 손을 들었어. 아직도 방언을 못 받아가지고 신학생들이 주제에 그래서 혼났다니까. 그래가지고 나를 따라하래. 그래서 막 이제 말씀 끝나고 이제 그 기도를 막 하자. 막 그 주여 해가지고 우리 주여 삼창 하잖아요. 주여 해가지고 막 할렐루야를 따라하래. 그래가지고 뭐 하여튼 시킨 대로 했지. 순종이 복이라니까. 그 할렐루야를 뭐 방언이 뭐 그렇게 뭐 언제 방언이 터지네 이렇게 따지면 안 돼. 의심이 많은 사람은 안 돼. 그냥 목사님 시킨 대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혀가 어떻게 휘리릭 말리면서 돌아가더라 이거요. 그때부터 방언이 막 유창하게, 처음에는 유창한 방언 아니고 그냥 랄랄랄라 딱딱딱 하는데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유창한 방언이 나오더라 이거요. 그때 방언을 받았어. 왜 받았을까요? 왜 받았어요? 사모하니까. 얼마나 사모했다고 그러죠? 신학생 주제에 집사님들도 방언하는데 못하니까 얼마나 부끄러웠어. 여러분들도 그런 사모하는 마음, 사모하는 심정으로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방언을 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 때까지 그럼 구해야 되냐? 제가 가만 보니까 여러분들 방언 못 하시는 분들 제가 용서하고 들어서 못 받게 돼 있어. <laughs> 못 받게 돼 있다. 용서하고 들어서 아니 한 시간 기도해가지고 한 시간도 그 기도 못해가지고 어떻게 방언을 받으려고 그래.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한 시간만 해도 주는 경우 있지만 한 시간만 안 되면 몇 시간 해야 돼요? 2시간, 3시간. 그래도 안 되면 밤을 꼴딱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방언을 많이 받는 시간이 몇 시인지 아세요? 아, 성령께서 그것까지 가르쳐 주시더라고. 새벽 4시에 받더라고. 저 기도원에 가가지고 아니면 금요 철야 했잖아. 옛날에 다 우리 금요 철야 했잖아. 그죠? 지금은 이제 다시 회복해가지고 <laughs> 12시까지만 하는데 좀 아쉽더라고. 근데 철야는 하고 싶은데 다음날 또 12시에 또 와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요새 지난주부터 너무 무리해가지고 입술이 여기 막 부르텄다니까. 그래가지고 우리 사모가 우리 짐 형제님한테 혼났어. 어떻게 사모가 목사를 저렇게 부르트게 만드냐고, 잘 관리를 못했냐고. <laughs> 우리 사모가 억울하게 혼났다니까. <laughs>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이렇게 재밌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끝까지 아까 1시간 갖고 안 되면은 밤을 새라니까. 두세 시간 갖고 안 되면 밤을 꼴딱 새면은 몇 시에 주로 방언이 터진다 그랬어요. 새벽 4시에 많이 받더라니까. 그래가지고 막 회개 나오고 눈물 콧물 흘러가 뗄뗄 또 막 뗄뗄 구르면서 그때 막 지나간 과거 영상처럼 영화 스크린처럼 막 지나가네. 그죠? 그때 방언을 받는 거예요. 방언이 같이 임한 거예요. 그렇죠? 그런 걸 우리 간증을 많이 듣잖아요. 자, 그래서 자, 마지막 그 누가복음 24장 49절 우리 찾아서 읽고 마치겠습니다. 야, 이거 오늘 뭐 방언 설교가 아닌데 사실은 군사훈련 하다 보니까 별게 다 나옵니다. 그렇죠? 자, 우리 누가복음 24장 49절 제가 저 앞에도 제가 적어놨지요. 그거 한번 읽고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만 하면은 방언만 아니고 방언뿐만 아니라 온갖 신령한 것들도 다 받을 수 있어. 병자도 고칠 수 있어. 귀신도 쫓을 수 있어. 앉은뱅이도 일으킬 수 있어. 눈먼 자 눈을 뜨게 할 수 있어. 다 됩니다. 근데 뭐가 안 됐어? 우리가 준비가 안 돼서 그래. 그렇죠? 자, 누가복음 24장 40 몇 절? 9절.
49절.
요 말씀대로만 하면 돼. 다 받아. 방언 받습니다. 아멘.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성이 어디요? 예루살렘 성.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위로부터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뭐 신령한 거, 성령, 그리고 방언, 뭐 방언만 주시겠어요. 모든 신령한 것, 모든 은사, 병 고치고 귀신 쫓고 뭐 앉은뱅이 이렇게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 신령한 것을 내가 주겠다는 거예요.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약속하신 것이 아버지 약속인데 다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근데 기다리지 못하고 중간에 떠나네. 떠나지 말고 거기 임할 때까지, 받을 때까지, 방언이 터질 때까지 집에 가지 말고 밤을 새라는 거예요.
아멘.
그럼 새벽 4시에 온다니까. 할렐루야. 이 은혜를 다 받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복된 온양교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죠? 할렐루야.